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비가 오네요. 예, 저의 눈에서 눈물이 납니다. 왜 하락하는 걸까요? 상승을 해주면 좋겠지만 오전 아홉 시가 되더니 예, 다시 또 폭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제가 어제 오천오백 선을 지켜줘야 된다 했는데 오천오백이 무너지더니 지금 현재 오천삼백까지 밀렸다가 반등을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인덱스와 알트가 많이 빠졌습니다. 여러분 긴장되시죠? 어, 잘 참아왔습니다. 예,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예, 참아주시고 다시 반등이 나오니까 어, 견뎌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어, 지금 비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그래도 어, 삼십 분 봉으로 보면은 저점이 오천삼백십만 원이에요. 그래도 오천삼백십만 원 지켜줬습니다. 그리고 반등이 다시 일어나고 있는데 어, 지금 일봉을 보면은 어제 하락을 하고 다시 올려놨는데 여기 양봉을 해야 된다 했는데 제가 다시 반대로 하락이 이어올 수도 있다. 어, 그러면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기다려 오신 만큼 다른 코인이 하락을 하더라도 예, 조금만 견뎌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어, 모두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에 어, 뭘 사야 되겠냐고 하지만 어, 더 투자했다간 또 더 폭락장에 오면 더 큰 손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현금 보유를 하시고 예, 현금 보유를 하시는 것도 이익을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너무 어, 두려워하지 마시고 견뎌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퀴즈톡 말고 예, 제가 말씀 크립, 아, 크립이 그래도 아, 잘 견뎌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백칠십사까지 뺐네요. 백칠십사. 예, 당연히 뭐 하락하니 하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래도 지켜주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어, 반등하는 그날까지 어, 저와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일봉은 뭐 이거 제가 두 번 세 번 얘기 안 해도 일봉으로 보나 주봉으로 보나 괜찮습니다. 여러분 더 큰 상승이 있어요. 여러분 그냥 제가 뭐 이틀 전에 방송했지만 백칠십오, 예, 여기서 다시 출발한다 생각하시고 큰 슈팅 한번 바라보시고 어, 현재로서는 큰 슈팅이 나와서 어, 본인들에게 어, 조금이나마 익절이 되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원금을 회복하십시오. 원금을 회수하시고, 예, 그 돈으로 더 떨어지면 그때 또 재진입을 하든지, 아니면 제가 추천 코인을 주면은 그때 다시, 어, 추천 코인을 매수해서 수익을 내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여러분. 어, 여러분, 제가 또 말씀드렸던 키즈톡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키즈톡에 또, 어, 정보를 알아보다가 또 키즈톡을 제가 삼십오 점 구에 샀습니다. 여러분. 예. 또 높은 점에 샀는데 떨어졌지만 지금 현재 지수가 밀림에도 불구하고 키즈톡이 오 점 오사를 지키고 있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지만 키즈톡은 현재 상승입니다. 예, 현재 따로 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로 이제 눈치 보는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정신건강에, 어, 좋기 위해서는 그냥 막 그 앱 한 하루에 한두 번 보시고 그냥 덮어 두십시오. 보지 마시고, 보면은 정신건강에도 해롭고 일도 안 됩니다. 지금 시장에서. 예, 여러분, 어, 비트코인이 육천오백까지 올라갔지 않습니까? 예, 지금 현재 오천삼백입니다. 상승을 했고 하락을 했습니다. 예, 지금 뭐 하락은 제가 봤을 때 절반도 하락한 게 아닙니다. 왜냐, 이게 뭐 과거에 뭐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뭐 천만 원 미만이었으니까. 예, 근데 반드시 다시 상승을 할 것입니다. 그 시점이 언젠지를 몰라서, 예, 모두가 힘드시겠지만, 어, 반드시 상승이 나올 것 같고, 예, 그때 하나씩 하나씩 익절하시는 전략으로 가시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오천삼백 정도 지켜줘야 됩니다. 오천이 무너지면은 우르르 무너질 수가 있어요. 예, 여러분, 이 하락장이 왔을 때 개미들을 다 털려고 합니다. 계속 보면 불안합니다. 모두가 불안하고, 예, 이 파란 이 더불어민주당을, 예, 죄송합니다. 예, 이 더불어민주당을 보면은 마음이 불안해서, 예, 조금 더 손실 보고 더 낮은 금액에서 사야지라는 생각, 큰 오산입니다. 내가 팔면은 다시 올라갈 것입니다. 그럼 또 위에서 잡습니다. 그럼 또 손해가 갑니다. 그냥 견뎌 주시고, 이런 하락장이 왔을 때 매수를 하여서 단가를 낮추실 수 있으면 낮추는 방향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현재 지금 보니까, 어, 뭐 일 분봉을 봐도 약간 지금 현재 제 느낌으로는 여기를 약간 지지해주는 느낌 같습니다. 지지를 해주는 것 같고, 이러면서 또 올리면서 음봉 뜨고, 예, 또 음봉 떠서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면서 이렇게 이해되시죠? 또 큰 상승, 하락, 하락, 예, 또 큰 상승, 하락, 하락, 그렇게 해서 오천오백 정도에 또 올려놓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여러분, 어, 비트코인 지수 제가 늘 확인하라고 하셨죠? 예, 확인해 주시고, 어, 비트코인이, 어, 비트코인의 영향에 따라서 지금 전체 지수들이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예, 어, 여러분들께서, 어, 하락장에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예, 생각하시고 오늘 하루도 제가 봤을 때는, 예, 등락을 계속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빠르면 제가 봤을 때 주말이고 조금 더 기다려야 되면 다, 다음 달, 예, 며칠 안 남았습니다. 상승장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어, 삼월에 상승장을 이끌기 위해서 현재 지금 매집하고 있지 않나 라는, 예, 짧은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반등은 나오고 여러분의 잔고는 빨갛게 변할 겁니다. 예, 저는 확신하고 여러분들께서 믿고, 예, 제 동영상을 봐주시는 만큼 저도 그에 맞게 좋은 수익 드리고 좋은 추천주 드려서, 예, 기쁘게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 자동차 코인입니다. 예, 예, 자신 있고, 어, 매일 제가 뭐 한 새벽 두 시에 잡니다. 코인 보고 분석하고 어떤 게 좋을까 흐름을 보고 계속, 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 그 조만간, 어, 이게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수 있을 때가 되면은 제가 라이브 방송해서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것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늘 감사드리고 우야든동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는 특별히 더 주의하세요. 예, 오늘 하루 화이팅입니다. 예, 자동차 코인이었습니다.